안녕하세요. 운의 알고리즘입니다. 오늘은 1960년생 쥐띠분들을 위한 2025년 8월 운세를 준비했습니다. 1960년생 쥐띠분들은 특유의 부지런함과 지혜, 그리고 현실적인 감각으로 삶을 탄탄하게 다져온 분들이 많습니다. 이번 달에는 이러한 장점들이 더욱 빛을 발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는 시기가 될 전망입니다. 이번 달 핵심 키워드는 바로 지혜로운 선택과 새로운 활력입니다. 어떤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신중한 판단 속에서 좋은 방향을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5년 8월 1960년생 쥐띠분들의 월간 운세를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1960년 경자생 쥐띠 운세. 재물운. 8월의 재물운은 현명한 관리가 빛나는 시기로 나타납니다. 이번 달에는 새로운 수익을 창출하기보다는 기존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현명한 지출 습관을 통해 안정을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급함을 버리고 장기적인 시야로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특히 최근 부동산이나 투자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은 이번 달 신중함을 더욱 강화해야 합니다. 겉으로는 매력적인 제안처럼 보여도 내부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리스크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충동적인 결정보다는 전문가의 조언을 들으며 차분히 판단해야 합니다. 수입 측면에서는 큰 변동은 없지만 계획적인 절약이 빛을 발하는 달입니다. 가계부를 새로 작성하거나 지출 패턴을 정리해보는 것도 추천할 만한 행동입니다. 특히 식비, 건강관리비, 경조사비 등의 고정지출을 한번 점검하면 의외의 절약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을 돕다 보면 나에게도 행운이 돌아오는 흐름이 강합니다. 어려움에 처한 지인에게 조심스럽게 도움을 주는 것이 오히려 본인에게도 좋은 기운을 불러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무리한 금전적 도움보다는 조언이나 경험을 나누는 방식이 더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달의 재정 키워드는 작은 것부터 정리하기입니다. 서랍 속 오래된 물건이나 필요 없는 구독 서비스를 정리하며 경제적인 흐름을 가볍게 만들어 보세요. 작은 정리 습관이 큰 안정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건강운. 8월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조화 회복입니다. 한여름 더위 속에서 건강관리가 더욱 중요한 시기로 체력 관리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심장과 혈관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할 시기입니다. 기온이 높아지면서 혈압 변동이 심해질 수 있으니 스트레스 관리와 규칙적인 생활이 필수입니다.
식습관에서는 시원한 음식이나 음료에 의존하기보다는 따뜻한 음식 위주로 식단을 꾸려보세요. 장 건강이 민감해질 수 있으니 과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의 기본이 됩니다. 수면의 질도 건강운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더운 날씨 때문에 숙면을 취하기 어렵다면 가벼운 운동이나 스트레칭으로 몸의 긴장을 풀어보세요. 카페인 섭취를 줄이고 낮잠은 너무 길지 않게 조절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관절 건강 역시 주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무릎이나 허리 통증이 잦아질 수 있으니 무리한 움직임을 피하고 평소 자세를 바르게 유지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 수영 같은 운동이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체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정신 건강 또한 중요한 시기입니다. 주변의 변화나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인해 마음이 불안정해질 수 있으니 취미 활동이나 명상, 가벼운 대화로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외부 활동보다는 집이나 가까운 곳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번 달 건강운의 핵심은 리듬을 맞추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무리하지 않고 몸과 마음의 밸런스를 유지하려는 노력이 가장 큰 약이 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대인관계. 8월의 대인관계운은 새로운 인연, 그리고 깊어지는 신뢰입니다. 평소 꾸준히 인맥을 쌓아온 쥐띠분들에게 이번 달은 뜻밖의 좋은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특히 기존에 알고 지냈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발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족 관계에서는 안정적이고 편안한 분위기가 흐릅니다. 부모로서 자녀로서의 책임감이 더욱 커지는 시기인 만큼 가족을 위한 작은 배려가 큰 감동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대화의 시간을 늘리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것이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친구나 지인과의 관계에서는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큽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닿은 친구가 뜻밖의 도움을 주거나 좋은 정보를 나눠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적극적으로 귀 기울이며 열린 자세로 다가가는 것이 좋습니다. 사회적 모임에서는 주목받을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쥐띠 특유의 지혜와 현실 감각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요청하거나 조언을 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모든 일에 나서기보다는 본인의 에너지를 고려하며 선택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에는 인맥의 확장보다는 신뢰를 쌓는 깊이 있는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더욱 큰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가벼운 인사만 오가던 사람들과도 차차 깊은 대화를 나눠보면 좋은 인연으로 발전할 수 있으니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다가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애정운. 8월의 애정운은 안정과 진심의 소통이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기혼자라면 배우자와의 관계가 한층 더 편안해지고 서로를 향한 신뢰가 깊어지는 달입니다. 오랜 시간 함께한 부부답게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는 순간들이 많아질 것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함께 추억을 나누는 시간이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특별한 외출이나 거창한 이벤트보다는 평소 좋아하던 음식을 함께 나누거나 옛 사진을 보며 지난 시간을 돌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싱글이라면 이번 달은 급하게 인연을 찾기보다는 스스로를 돌보고 내면을 정리하는 시기로 삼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인연이 자연스럽게 다가올 수 있도록 여유를 가지는 것이 오히려 좋은 기운을 부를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진심 어린 대화가 애정운을 크게 끌어올립니다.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본인 역시 솔직하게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속마음을 숨기기보다는 부드럽고 따뜻하게 표현하는 것이 서로에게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애정운의 핵심은 소소한 일상의 행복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너무 큰 변화를 바라기보다는 지금의 소중한 관계에 감사하며 작은 행복을 쌓아가는 데 집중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로또 행운. 8월의 로또 운세는 조용한 흐름 속에서 피어나는 소소한 행운입니다. 이번 달에는 큰 기대를 걸기보다는 일상의 작은 재미로 로또를 즐겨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별한 의도를 두기보다는 가벼운 마음으로 한두 장 정도 구매하는 것이 가장 어울리는 시기입니다. 오히려 이런 여유로운 마음이 의외의 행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 함께 번호를 고르는 것이 좋은 흐름을 이끌어냅니다. 자연스럽게 주고받는 대화 속에서 떠오르는 숫자나 특별한 추억이 담긴 날짜들을 활용해 보세요. 숫자 선택에서 부담을 갖지 말고 편안하게 접근하면 좋습니다. 구매하기 좋은 시기는 8월 초와 중순입니다. 그 중에서도 8월 4일, 8월 15일, 8월 26일이 가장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르는 날들입니다. 이날들은 마음이 편안해지고 운의 흐름이 부드러워지는 시기라 조용히 기대감을 가져볼 만한 좋은 타이밍이 될 것입니다. 특별한 일을 시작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도 활용해보면 좋습니다. 이번 달 추천 숫자는 5, 8, 12, 19, 25, 33입니다. 숫자 5와 8은 균형과 조화를 의미하며 12와 19는 새로운 시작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25와 33은 안정감과 행복을 상징하는 숫자로 이번 달의 편안한 흐름과 잘 맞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즐거운 마음입니다. 숫자에 얽매이기보다는 가벼운 호기심과 재미로 시도하면서 잠시 일상에서 벗어나 소소한 기대감을 느껴보세요. 큰 당첨보다는 작은 행운과 기분 좋은 설렘을 기대하며 즐기는 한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8월 쥐띠 여러분의 한 달 운세를 돌아보면 지혜로운 선택으로 새로운 활력을 얻는 시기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조금 느려도 괜찮아요. 하나하나 천천히 정리하며 나아가다 보면 분명 좋은 소식과 기분 좋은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 혹시 지금 마음이 무겁고 불안한 분들도 이달의 차분한 흐름 속에서 작은 희망의 빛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운의 알고리즘이 항상 곁에 있을게요.